아웃백에 왔습니다. 요즘 아웃백에 대한 이야기가 많죠? 아웃백은 저는 참고로 중학교 아니면 고등학교 약 15년 이상 다니고 평상시에도 되게 자주 오던 아웃백인데 자주 왔다라는 말은 한 2달에 한 번씩은 꼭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많이 바뀌었다고 해서 확인차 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런치 메뉴가 많이 바뀌었다고 들었는데요. 런치 세트는 여전히 스프, 빵 기본 나오는 거, 그리고 에이드, 커피. 에이드는 1,000원을 업그레이드 해야지만 즐길 수 있는 메뉴로 제공이 되었었고요. 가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평상시 먹었던 거랑. 런치 메뉴가 5시까지가 아니라 3시까지로 바뀌었다는 점.
어.
근데 여기서 지금 화제되고 있는 부분이 이거거든요. 기브미파이브. 기브미파이브에 오지치즈가 들어가 있는데 감자 수급이 원활하지 않아 오지치즈 후라이는 치즈 스틱으로 대체 제공된다고 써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시켰고요. 정말 치즈 스틱의 퀄리티가 안 좋은지. 그리고 백립, 이게 냉동이라서 맛이 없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두 개를 시키려고 하니까 겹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서 요거 하나랑 오지치즈가 안 나오니까 제가 제일 맛있게 먹었던 오지치즈를 추가로 시켰고요. 그리고 투움바 파스타. 여기에 들어가는 새우가 맛이 없어졌다고 들어가지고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직접 갈아서 먹는다는 에이드가 시럽으로 대체가 됐다고 하는데 과일 에이드도 하나 추가로 했어요. 과일 에이드는 제가 자주 먹는 딸기 에이드로 시켰습니다. 후보 남편이 영상을 찍기도 전에
뭔 소리야?
잘라버렸거든. 치즈빵이 변함없겠죠, 이건. 그리고 아웃백에 올 때마다 지점을 바꿔도 알바생이 알아본 곳을 피해왔는데
근데 원래 이거 시켜야 주시는데 옛날에 아니야?
맞아. 이거 원래
말을 안 했는데도 딱 갖다 주시네.
방법은 똑같고
아, 와,
또 똑같아요. 왜?
그걸 진짜 많이 퍼서 먹길래.
강석 이쪽 보는 게 별로 안 예쁘다.
어? 이렇게?
이쪽, 그쪽이 더 낫다.
음,
<laughs> 문제 에이드. 기존에 먹었던 딸기 에이드랑 저는 같은 맛인 것 같아요.
음,
내가 딸기 에이드를 자주 시키잖아.
음, 음, 음,
같은 맛인데 약간 맹맹하긴 하다.
조금 밍밍한 느낌이 있다.
맹맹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거는 이유는 모르겠네. 용량이 달라졌을 수도 있고.
어.
실제로 지금 SNS에 화제되는 것처럼 치즈 스틱으로 대체돼서 나오는 건 맞지만 특이한 점이 오지치즈 후라이를 시킬 수 있었어요.
이게 좀 난감한 상황이긴 하네. 그치? 제가 봤을 때는 오지치즈 후라이를 따로 시키기 위해 이거의 메뉴가 바뀐 건 아닐까. 그럴싸한 추리지. 그럴싸한 추리 아니야?
음, 음, 음.
오지치즈가 맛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지치즈 후라이를 시키기 위한 계략이다.
하나 메뉴를 더 추가시키기 위해.
<laughs> 감자튀김이 추가가 안 되는 건 사실이니까. 여기 직원분이 알아보셔가지고 촬영이 좀 난감하게 되었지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서비스로 나오는 이 치즈 스틱부터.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지만 정말 일반적으로 먹을 수 있는 롯데리아 치즈 스틱 같은 맛입니다.
튀김옷이 얇아 근데 뭔가 안 그래?
그래서 롯데리아 치즈 스틱이 이런 느낌이거든.
아 그래.
유자 소스.
음,
맛있겠다.
소스 많이 넣어드려.
이거 섞어서 먹어달라 했으니까 치즈를 안 뿌려주는 건 아니고 뿌려서 나와요.
음. 네, 안 뿌려준대?
원래는 뿌려줬었대. 근데 우리가 그런 디테일은 기억을 못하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저희는 그냥 최근 아웃백의 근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대신 시켜 먹기. 그래도 투움바의 맛은 자주 먹어서. 그리고 이게 새우. 특색 있게 달라진 느낌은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알겠습니다.
이 허니 머스타드는 매장에서 직접 만드신 거라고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제가 봤을 때는 저희를 알아보셔가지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음, 음, 음,
여기 할라피뇨도 느끼할 수 있으니 미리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드렸다고.
음. 아니 이거 투 맛인데?
맛있어. 맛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래에 먹었던 투움바 중에 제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지치즈. 오지치즈도 그냥 먹었던 그 맛.
음.
립이 냉동립처럼 느껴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립이 관건이야?
우리가 냉동립을 많이 먹어보잖아.
음. 느낌이 있어?
차갑네.
차갑다고?
차가워.
음,
뭔 말인지는 알겠네.
음.
그리고 그 전에 립을 통째로는
네?
혹시 방금 제가 들었거든요.
<laughs> 아무래도
차가운 거? 엄청 엄청 막 뜨겁지 않다고 해야 되나?
네네.
원래 그래요?
아, 그러세요? 아, 저희가 냉장에서 잠깐 있다가 튀기는데 튀기는 시간마다 조금 그게 차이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잠시만요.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네네.
어쩌지? <laughs> 이거 리뷰 못 찍겠는데?
어떻게 보면 냉장에 있던 거를 튀겼다가 시원한 소스를 바른다?
응. 응. 그런 것 같아.
음,
근데 따뜻한 립은 아니긴 해.
음.
그냥 차가운 립이 맞아.
그치.
소스가 차갑고 안에 고기는 아니야, 안에 고기는 미지근해.
미지근한? 근데 고기는 따뜻하잖아. 고기는 미지근해. 소스는 시원한 거였고. 그래서 이렇게 붙어서 소스도 미지근해졌고, 고기도 더 미지근해졌고, 약간 이런 느낌이다, 그지?
그렇지. 그다음 내가 좋아하는 코코넛 슈림프.
음.
엄청 좋아하거든. 이건 뜨거워.
그래?
<laughs>
이것도 그냥 이게 소스야. 음. 이걸 뜨겁게 주려면 소스도 데펴 있다가 딱 해서 줬으면은 것 같은데.
그치. 생각해보면 치즈도 안 늘어나긴 했어.
치즈스틱? 맞아. 그 얘기할까 말까 했는데.
치즈 스틱도 안 늘어나긴 했는데 그거는 약간 책 잡기는 애매해. 모르겠어.
음.
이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될 듯.
음, 음,
오지치즈의 맛은 변화가 느껴지지 않았고 투움바 파스타도 느껴지지 않았는데 이건 직원분이 저희가 촬영하는 거를 알고 계셔서 말해주신 게 이게 칵테일 새우로 바뀐 건 아니고 새우는 그대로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SNS에 도는 내용과는 오해가 좀 있는 것 같다.
음.
그리고 저 립 같은 경우는 그릴을 이용해서 구워주시는 건데 저희한테 온 그릴로 온 립에 차가운 소스가 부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만들어진 순서에 따라 식은 느낌이 난 것 같다라고 저희가 말하기도 전에 데펴드리겠다라든지 아니면 다른 메뉴를 좀 더 바꿔서 더 드릴까요? 라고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전자레인지에 굽는다는 소리가 있다며. 근데 그릴에 굽는다고 하시네.
그러니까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건 잘못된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지.
음, 음, 음,
하지만 요건 진짜였어. 치즈 스틱으로 오는 거.
음, 음.
그리고 치즈 스틱으로 오는 거에 대한 만족도는 낮은 건 사실이에요.
어, 그래? 그치. 원래 이거 안 시켜도 되는데 시킨 거니까.
그치. 그리고 제가 다 먹은 이 딸기 에이드는 확실히 싱거워진 게 맞긴 해요. 제가 딸기 에이드를 좋아해서 항상 딸기 에이드로 시키는데 아니면 오렌지 에이드. 다 먹고 포장 맡겼습니다. 직원분께서 진짜 어릴 때부터 많이 봤었다고 이렇게 치즈케이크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laughs> 처음 먹어보는데?
아웃백 다니면서 이런 서비스는 처음 받아와. 너무 잘 먹겠습니다. 자, 아웃백 결론. 깡시부터.
내가 생각하는 아웃백에 가는 이유 중에 한 6, 70%는 빵인데 빵은 똑같았다. 그래서 바뀐 게 별로 없다. 내 느낌에는. 맛은 바뀐 게 별로 없었어.
강석은 SNS에 올라온 아웃백 그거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간 강석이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어요.
좋았어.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나는 사이드를 원래 오지치즈로 바꾸고 그러는 성격도 아니라서 원래
그래서 의견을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빵은 여전히 맛있었다.
저는 우선 에이드가 밍밍했다. 이거는 사실 SNS에 직접 갈아서 쓰는데 이제는 시럽으로 쓴다라는 말을 들었어가지고 그 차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전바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확실하진 않지만 에이드는 정말 밍밍했고 말고는 다른 점을 느낀 건 없었어요.
맞다.
진짜 하나도 없었어. 투움바 파스타가 바뀐 것도 못 느꼈고 칵테일 새우인지 그거 뭐 작은 새우인지 이거는 직원분이 직접 칵테일 새우를 쓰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넘어가고, 폭립 같은 경우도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릴을 사용해서 나가는 게 팩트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근데 그 안에 있는 메인 메뉴 중에 하나였던 사이드 메뉴가 치즈 스틱으로 나오는 건 사실이었고 그 치즈 스틱은 맛이 없었다. <laughs> 그래서 결국에 오지치즈를 먹고 싶다면 오지치즈를 따로 시켜야 된다는 점, 그건 좀 오지치즈 매니아에게는 좀 안 좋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건 저희의 결론이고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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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와. 와. 아니 씨.
<laughs> 리액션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여기 아니 드라마 세트장이에요? 우와.
리액션 봐.
우와, 드림하우스다.